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우동균입니다. 이준석, 이 양반 순서가 왜 이럽니까? 당을 만들고 나갈 거면은 일단 탈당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계속 국민의힘 당적 가지면서 신당이 어쨌네, 뭐를 하네, 이걸 하네, 저걸 하네 떠들고 앉아있는지 참으로 이해할 수가 없는데요. 그 와중에 이준석 이 양반이 또 재밌는 걸 내놨습니다. 구글 양식을 통해서 이준석 신당 총선 출마자를 모집하겠다. 어, 이런 뭐 메시지를 남겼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따지면 저도 그냥 폼 그 하면 되겠어요. 예. 어, 이병준 기자도 총선 출마 지원하고 어, 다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런 어, 앞뒤 맥락 없는 황당 행보, 과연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 내용 준비해 보았고요. 윤석열 대통령 오늘 신임 수석들 임명장 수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 발언이 또 나름 화제가 되고 있다는데요. 외부로 이 내용들 공유될 수 있도록 들어오신 분들 꼭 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병준 기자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이준석 <coughs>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 가지고 제가 지금 기침을 했는데 이 쌉소리 한번 전해주세요.
네. 자, 이준석이 온라인상으로 총선 출마 희망자를 모집할 예정이라고 밝혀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데, 다름 아닌 구글 폼. 이 구글 폼으로 지금 장난질 많이 했잖아요. 뭐 무슨 뭐 연락망 구성한다니, 어? 무슨 뭐 사실상 뭐 당원을 모집하는 것처럼 그렇게 구글 폼을 이용을 했는데, 아예 총선 출마자까지 구글 폼으로 지금 모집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어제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는데요. 이런저런 기사 낼 때 이준석 이야기 섞으면 조회수가 조금 더 잘 나오는 시즌인가 봅니다. 기본소득당이 기본소득보다 이준석 이야기를 압도적으로 많이 하는 걸 보면은, 그리고 오늘 한 경향신문 인터뷰에서의 구상은 신당을 하는 데 대한 최종적인 결심을 이야기하기 전까지는 연락망과 마찬가지로 그저 지역별로 총선에 관심이 있는 분들을 물색해 보고자 합니다. 돈 안 들이고 역시나 구글 폼 정도로. 이, 이 글이 이상했어 이거. 오늘 한 경향신문 인터뷰에서 내가 밝힌 구상은 이거라는 거잖아요. 그, 그 얘기 맞죠 지금? 제, 제를 읽는 거 맞나요? 근데 물색해 보고자 합니다. 이게, 이게 안 맞잖아 지금 문장 구성이.
네.
자, 지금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 기사가 지금 총선 예비 후보 모집에 나선다고 하니까, 아, 그 예비 후보 모집까지는 아니고 그냥 관심이 있는 분들이 있나, 나는 그냥 조사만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지금 또 말장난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이런 글을 올렸어요. 신당을 한다고 해도 그것의 기치가 반윤일 수는 없습니다. 신당이 생긴다면 야당이 될 테니 대통령과 정부가 잘못하는 것을 비판하고 지적하는 것은 당연하고 민주당보다도 잘할 자신이 있지만 신당은 토론 문화가 실종되고 <clears throat> 일방주의가 횡행하는 대한민국 정치판에 새로운 다원주의의 공간을 차리는 것이지 반윤이라는 또 하나의 일방주의적 구호의 구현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반윤연대는 안 합니다. 하지만 정치를 개혁하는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개혁연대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신당은 반윤이 아니다. 어? 그거 믿을 사람이 국민 중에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 <laughs> 아니, 아니 왜 튀어나가는 건데 그러면은? 어? 본인 보수라면서.
그러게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당연히 좌파니까 튀어나가는 게 맞지만 본인이 보수라면서 보수인데 보수당에서 빠져나가는 이유가 본인이 반윤이니까 그런 거잖아. 반윤이니까 지금 현재 이 당의 노선과는 안 맞으니까 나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근데 반윤이 아니래. 응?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은 뭐 다원주의의 공간을 차린다고 했는데 이거 그 최근에 그 이낙연 쪽 그 이 뭐 행동하는 정치 시민사회인가요? 뭐 하여튼 그 단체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이낙연 이른바 친낙계 신당을 만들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신당 창당 선언하면서 했던 얘기가 이거예요. 다원주의의 공간을 창, 창조하겠다. 그러니까 똑같아. 이낙연 쪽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준석 씨는 이낙연 신당이랑 합치세요. 어, 딱 이낙연 노선이랑 맞아. 제가 볼 때요. 왜냐? 이재명이랑은 뭐 같이 가기 싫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간에. 어? 뭐 본인 자체가 뭐 이재명을 싫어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상황에서는 이재명이랑 같이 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이낙연이랑 같이 가게 되지 않을까. 이낙연이랑 지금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자, 그러면서 안녕하세요 이준석입니다 하면서 이제 또 방금 전에 글을 올렸는데요. 지난번 연락망 구축에 이어 다가오는 제이십이 대 총선에서 출마를 통해 국민을 위해 봉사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분들에 대한 조사를 하고자 합니다. 기재해 주신 정보는 어느 누구와도 공유하지 않고 제가 소통하기 위한 용도로만 사용될 것입니다. 이러면서 이제 구글 폼이 링크를 띄우면서 여기 들어가면은 이십이 대 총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찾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뭐 자기 이름, 성별, 연령 등등 그 개인정보를 입력을 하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뭐냐? 이거 공천 신청이에요.
음.
<laughs> 이거는 세계 최초로 구글 폼을 통해서 공천 신청을 받고 있어요, 지금.
그러게요.
우리 한번 해볼까요, 여기? 여기다? 공천 신청?
아, 이름, 성별, 휴대번호, 어, 알려주는 게 너무 가짜나가지고 진짜.
아, 알려주기도 싫죠.
어.
하여튼, 아, 이거, 이거 아무나 할 수 있어, 그냥. 아무나 그냥, 어, 본인 그 인적사항만 입력하면은, 어, 이준석이 공천을 준답니다. 어. 근데 이렇게 해도 제가 볼 때는 그 이백사십칠, 아니, 이백오십삼 개 지역구에 다 못 낼 것 같아요.
네.
이백오십삼 명이 안 모일 것 같아.
아니지.
예.
이거 장난치기 딱 좋잖아. 이거 딱 보니까 이것도 약간 저번처럼 약간 좀 양식이 좀 부실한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렇죠. 뭐 중복 될 겁니다.
여기다가 뭐 김정은 개새땡 이름 지어놓고 출마 희망지역 평양 이런 거 해도 왠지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렇죠. 예. 예.
어?
아, 하여튼 여, 여기 뭐 또 뭐 구글 폼에 만 명, 어? 그 공천 지원자 만 명 모였다 뭐 이렇게 또, 또 홍보하겠지.
예.
근데 막상, 어? 그 현실에서 모이면은 한 뭐 다섯 명 되겠죠.
음.
어? 그러니까 완전히 개망신 당할 게 뻔한 전략인데 그냥 이걸 주구장창 하고 있어요. 나중에 다 거품이라는 게 들통 날 텐데 참 근시안적이야.
아니 그리고 제가 오늘 서두에서도 말했지만은 이분 지금 당 나가는 게 먼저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아니 이게 그거 아니야 지금. 지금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어느 A라는 회사의 직원이야. 근데 이 회사 지금 욕해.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 A 회사에 소속돼 있면서 지금 B 회사 지금 차릴 준비하고 있다?
그렇죠.
이게 지금 상도덕이 맞는 겁니까? 개념이 지금 없는 지금 행보라고 많은 분들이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식당에서 셰프로 일하고 있는데 <coughs> 자기 식당을 차리기 전부터 그 식당 그 직원들 모집하고 있다고.
네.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 있나요? 아, 빨리 나가. 그러니까 지금 벌써 뭐 십이월 달에 나간다고 하는데 십이월 된 지 꽤 되지 않았습니까? 지금 며칠이야 벌써? 벌써 사 일이에요 오늘.
사 일이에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때까지 기다릴 것도 없고 빨리 나가가지고 본인이 뭐 온라인으로 뭐 유령 회원들 모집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시고 한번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근데 제가 볼 때 요거 지금 이준석이 얘기하는 거는 지역구에다 다 지금 꽂아 넣겠다는 거잖아요.
그렇겠죠.
지역구에 이준석 신당 후보가 나오면은 저희한테 유리합니다.
음.
우파한테 유리해요.
음.
왜냐? 지금 모든 여론조사에서 민주당 지지층이 더 많이 빠지는 걸로 나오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완전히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 입장에서는 민주당의 어떤 엑스맨 역할을 수행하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렇습니다. 하여튼 어, 이준석 신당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저도 살다 살다가 구글 양식으로 공천 지원 받는 건 또 처음 봐가지고 한번 저희가 흥미롭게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요 기사가 나름 또 흐뭇한 소식이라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아마 이미 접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또 이제 윤석열 발언에 용산 발칵 해가지고 놀라신 분들, 예, 뭐 발칵 뒤집힐 게 뭐 있겠습니까? 대통령의 행보야 뭐 우리가 늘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번에 그 여러 수석들과 또 정책실장 이번에 생겼죠. 그래서 이제 임명하는 등등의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배우자도 함께 참석했는데 요 과정에서 나온 발, 발언들이 나름 또 흥미롭게 지금 전달되고 있어요. 어, 윤석열 대통령은 새롭게 개편된 대통령실 정책실장 및 수석비서관 등의 사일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 이날 오전 용산 대통령실에서 진행된 수여식에서는 이관섭 정책실장, 한오섭 정무수석, 황상무 시민사회수석, 이분이 이제 그 케이비에스 앵커 출신이시죠.
그렇죠.
예, 이번에 시민사회수석 되셨고요. 어, 이도운 대변인의 경우는 홍보수석이 되었고, 박춘섭 경제수석, 장상윤 사회수석, 인성환 안보실 이 차장 등 이 분들께서 오늘 대통령으로부터 임명장을 받았고, 이 자리에는 어, 수석들의 배우자 혹은 자녀들도 함께 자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임명장을 수여하고 나서 배우자들에게 꽃다발을 전달하는 과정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이번에 신설된 그 정책실장 이관섭 어, 정책실장의 배우자분에게 꽃을 전달하면서는 이런 말을 했대요. 부군께서 집에 일찍 못 들어오더라도 잘 좀 부탁합니다 라고 했고, 이 같은 발언에 수석들 또 배우자들 사이에서도 어, 소위 말해 빵 터졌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괜한 게 아니라 어, 유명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 이게 참 좋으면 좋은 거고 이게 안 좋게 보려면 안 좋은 건데 일벌레세요. 그래가지고 밤중에도 장관이나 수석들한테 전화를 하는 경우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일에 대한 몰입도가 강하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대통령의 그 어떤 업무 수행력이 빨리 늘 수밖에 없죠. 왜냐면은 우리 다들, 우리는 얘기 안 했지만은 그 지적한 인간들이 뭐라 했어요? 윤석열 대통령 씹어댄 인간들. 뭐 검찰총장 하다가 이 바닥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잘하겠냐? 초보다 이랬지 않습니까? 근데 그 초보란 말이 무색하게 단숨에 국정 장악력을 지금 어, 꾀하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본인이 밤늦게도 계속 일을 학습하고 또 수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그 과정에서 전문가들이 할 수 있는 수석들과 또 긴밀한 소통을 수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 이와 같은 어떤 국정 운영이 가능한 거 아니겠냐. 그런 차원에서 어, 이제 배우자한테 얘기를 한 거죠. 어, 이제 어, 당신 남편은 일찍 퇴근하기 글렀다. 어, 그 얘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이제 그 상황을 이제 나름 재밌게 풀어치고 있는 이제 그런 과정인데, 뭐 지금 또 장차관, 장관급 인사도 지금 많이 발표가 됐어요. 어, 지금 보면은 한동훈 장관의 경우는 이제 차후에 아마 개각 과정에서 변경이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 또 지금 여러 부처 내각이 지금 바뀌었다는 건 그분들이 지금 총선에 나온다는 거거든요. 결국 점점 더 이 총선 총력전 모드로 가고 있다는 게 대통령 내각 구성에서도 지금 여실하게 드러나고 있다. 어, 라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겠고, 하여튼 어, 내각에서 일하신 분들이 열일하셔야 됩니다. 예. 또 어쨌든 대통령이 남은 임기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뭐니 뭐니 해도 총선 승리 과반 이상, 사실 우리는 과반도 아까워요. 더 해야지, 그 정도 의석 받아야지 우리가 마음 놓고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지켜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처럼 민주당이 대통령 예산 다 자르고 지네 예산 올리고, 또 지네 맘에 든다고 장관 탄핵한다, 위원장 탄핵한다 떠드는 이런 사태 반드시 막아내기 위해서는 내년 총선 어느 때보다 결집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윤석열 대통령 내각 차원에서도 어, 과감하게 지금 총선 출마자들을 어, 위한 배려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대통령 보고 뭐, 어? 어? 뭐 정치 해봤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대통령이 경력직이 있습니까? 대통령이?
그러게요.
대통령은 다 처음 하는 거지.
그렇죠.
<laughs> 대통령이 무슨 어? 경력이 다 신입이지 대통령은. 아니, 대통령이란 자리가 무슨 어떤 특정 분야의 전문성이 있어야 수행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말 그대로 좋은 전문가, 실력이 뛰어난 전문가들을 갖다가 알맞은 자리에 꽂아 넣으면 되는 거예요, 대통령은. 그리고 이제 이른바 좀 관리, 관리를 하고 어떤 국정 철학을 제시하고 그런 큰 방향을 제시하는 게 대통령이 할 역할이지, 무슨 뭐 전문성이니 경험이니 그거는 다 어떻게 보면 이 기존의 구태 정치권 세력들의 가, 가스라이팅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렇죠.
예, 그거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리고 요번에 개각하신 거 보면은 잘하신 것 같아요.
네.
예, 다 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알맞은 인사를 좀 하신 것 같고, 특히 그 경제부총리가 저는 좀 기대가 되는 게, 원래 이제 경제수석이셨던 최상목 수석이 경제부총리가 되셨죠.
네. 네. 그렇죠.
최상목 수석 같은 경우는 이 완전 정통 관료 출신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정치적인 부분보다는 진짜 이 우리나라의 어떤 경제에 있어서 이 경제 활성화를 시킬 수 있는 최고의 어떤 전문가의 이제 적임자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기 때문에 아마 이 총선을 앞두고 이 경제 실적을 어, 굉장히 좀 많이 낼 수 있는 어, 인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하여튼 오늘 저희가 라이브 뉴스 두 가지 소식을 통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봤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오늘 영상 또 공유를 해주실 수 있도록 꼭 이 좋아요를 눌러서 많은 참여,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상시보다 좀 방송 빨리 끝난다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있는데요. 에, 그렇게 느껴지시는 게 아니라 빨리 끝내는 게 맞습니다. 에, 몸이 많이 좋지가 않아요, 지금. 에, 그래서 어, 제가 몸을 관리를 잘해야 되는 거죠. 예, 관리를 참 못했습니다. 바빠가지고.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제가 또 약 처방 받고 했으니까, 어, 내일, 오늘보다 내일, 내일보다 모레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거니까 많은 기대 앞으로도 신의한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새로운 광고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립니다. 연말 감사 프로모션입니다. 자, 이제 올해도 끝나갑니다. 이 마무리하는 이 해 좋은 선물로 여러분 가족 혹은 귀한 분께 선물해드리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구전녹용 본이 돌아왔습니다. 구전녹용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아바이스크산 녹용과 국내산 방제를 배합했지요. 누가 만들었죠? 바로 이름만 들어도 아 하는 편강 한방연구소가 만들었지요. 게다가 이 구전녹용에서 이 녹용의 함량이 업그레이드된 본, 이게 원래 한 박스가 삼십이만 원입니다. 참고로 한 박스는 서른 포 들어있죠. 하지만 신한수를 통해서 주문하시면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십이만 사천 원에 구전녹용 삼십 호를 본, 본 삼십 호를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공이삼팔구 칠칠칠칠로 전화하셔가지고 신의한수 보고 전화했어요 말씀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원께서 이 구성으로 안내를 해 주실 겁니다. 자, 본 이 정도 할인율 굉장히 보기 드물죠. 저희가 기존에 이제 행사를 한 경우에는 어땠냐면은 보통 두 박스 구성을 해서 할인 판매하거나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한 박스만 구매하셔도 삼십 퍼센트 할인 적용된다는 거. 이거 놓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겠죠. 여러분 하루에 한 포로 여러분과 가족 건강 면역 챙긴데 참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귀한 분께 선물하기도 참 좋은 조건이지 않습니까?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상담번호예요. 주문번호라고 오해하셔가지고 전화한 걸 망설이신 분도 있는데 일단 전화하셔서 물어보고자 한 것들 다 물어보시고, 예? 제품 어떻게 나오나, 배송 어떻게 하냐, 결제 어떻게 하는 거냐 다 물어보시고 구매 여부 판단하셔도 늦지 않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공이삼팔구 칠칠칠칠로 상담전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채널 광고도 해야죠. 이병준 기자 소개해주세요.
자, 정기회원 엘에스 일팔칠칠 일사칠칠인데요. 전화하시면 안내 음성에 따라 어, 정기회원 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월 만 원, 이만 원, 오만 원 중에 선택할 수 있고요. 매번 나가는 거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생각나실 때 보내주실 방법도 있습니다. 국민은행 공삼이공일 공사 이이육이공삼칠 예금주는 민초커뮤니케이션인데요. 어, 성원 보내주시면 저희 신의한수 운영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보리님, 두 분 기자님 항상 건강 조심하세요 라는 말씀과 함께 성원 보내주셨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라이브 뉴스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